안녕하세요. 트루중국어의 진쌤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배워볼 성경 구절은요, 요한일서 4장 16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먼저 읽어볼게요. 神爱我们的心，我们也知道也信。神就是爱，住在爱里面的，就住在神里面，神也住在他里面。 자, 오늘은 몇 가지 중요한 표현이 좀 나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볼까요? 神爱我们的心。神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什么什么的心 하면 심이 마음이죠. 어떠한 마음. 어떤 마음이죠? 爱我们的心。爱 하면 사랑하다. 我们 하면 우리죠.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 그러한 뜻입니다. 爱我们 하면 우리를 사랑하다라는 뜻이니까요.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 마음을 我们 우리는 어떻죠? 也知道也信. 자, 여기서 也什么什么也什么什么라는 표현이 나왔네요. 이거는 무엇 무엇도 하고 무엇 무엇도 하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바람하면 风, 비하면 雨, 그리고 멈추다, 그치다, 멎다 하면 停, 그리고 住겠죠. 风也停了，雨也住了 하게 되면 바람도 멈췄고 비도 그쳤다. 예, 이런 식으로 쓰이는 것입니다. 뭐뭐도 하고 뭐뭐도 하다. 그럼 우리 말씀에서는 뭐라고 쓰였을까요? 我们 우리가 也知道，知道 하면 알다죠. 也信，信 하면 믿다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어떻다는 거죠? 우리가 알기도 하고 믿기도 한다. 그러한 뜻입니다. 神 하나님, 就是 하면 바로 무엇 무엇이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무엇이죠? 爱, 사랑이시다. 住在爱里面的 여기서 住在라는 표현이 나왔네요. 住在 하면 住가 살다, 在가 어디 어디에서 장소 나타내죠. 예를 들면 나는 서울에 산다 하게 되면 我 나는 住 산다. 어디? 在首尔, 首尔이 서울이죠. 예, 이런 식으로 쓰이는 겁니다. 여기 성경에서는 住在 어디 살죠? 爱里面.爱 하면 사랑이고 里面 하면 안, 속, 내부 그러한 뜻입니다.
사랑 안에서 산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이 뒤에 住在爱里面的 더는 여기서 무슨 뜻이냐면 사람 또는 사물을 나타내요. 한마디로 住在爱里面的人 이란 뜻인데요. 사랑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은 그러한 뜻입니다. 그런 사람은 어떻죠? 就 곧 住在 어디 살고 있죠? 神里面 하나님 안에 살고 있고 神 예 하나님 도 예가 뭐뭐도죠. 하나님도 住在 어디 살고 있죠? 他里面 그 사람 안에 살고 있다. 어떤 사람이죠? 사랑 안에 살고 있는 사람. 예, 그러한 뜻입니다. 자, 해석해 보면서 조금씩 읽어볼게요. 神爱我们的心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은 我们 우리도 也知道也信 알고 있고 또 믿고 있다. 神就是爱 하나님은 바로 사랑이시다. 住在爱里面的 사랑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은 就 바로 住在神里面 하나님 안에 살고 있는 것이고 神也 하나님도 住在他里面 그 사람 안에 살고 계신다. 자, 한번 제가 처음부터 읽어볼게요. 神爱我们的心，我们也知道也信。神就是爱，住在爱里面的就住在神里面，神也住在他里面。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배워봤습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 복습하시고 암송하시면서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